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벌써 칠월이에요. 막, 음, 삼십이 도까지 올라가고 너무 덥더라고요. 자, 이 더운 여름을 아, 한번 계획을 잘 세워서, 어, 잘 살아보자고요. 자, 지금부터, 어, 우리 이 닭띠분들의 칠월달 운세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연애적인 부분을 보니까요. 어, 닭띠분들 칠월에는요, 어, 짝꿍하고의 관계가 이렇게 회복되는 모습이 있어요. 아유, 지난달까지 너무 힘들었어요. 혹시 이랬던 분, 요번 달에는요, 그 미워서 옥신각신 했던 것들이 조금씩 이렇게 풀리면서 내 마음이 이렇게 좀 풀려요. 어, 마음이 풀리다 보니까 아, 평소에 안 하던 애정 표현도 좀 하게 되고요. 어, 뭔가 필요성에 대해서, 아, 그래도 우리 짝꿍이 최고야, 뭐 이런 말들이 오갈 수 있는, 어, 그런 칠월이에요. 이럴 때 애정 표현 좀 많이 하시고요. 스킨십도 좀 많이 하시고 그러세요. 어, 싱글이신 분들은요, 어, 칠월 좋아요. 칠월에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할 수 있는 모습이 보이니까 이럴 때 자존심, 음, 그런 거 아무 도움 안 돼요. 칠월에 누군가 인연이 돼서 만난다 그러면 그 사람을 좀 쭉 꾸준히, 예, 만나셔서 연인으로, 어, 가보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연애운 좋아요. 자, 직장에서의 모습을 볼게요. 아, 직장에서는 업무가 좀 많아요. 나는 아직 내가 좀 많이 버거운데 내 실력에 비해서, 어, 내, 아, 나에게 조금 중책이 맡겨지는 모습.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부담스러워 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칠월에는 아, 버겁고 일도 많아서 내가 저걸 다 해낼까 뭐 고-, 걱정이 많으신데 해낼 수 있어요. 어, 이 일을 해 나가면서 내가 좀 성장하는 모습이 있고요. 아, 그 일 하느라 전전긍긍 하는데 또 좋아, 도와주는 사람도 생겨서 아마 직장에서의 모습은 아우, 일이 많아서 힘들어요, 뭐 이렇게 투덜거릴 수는 있겠으나 그래도 잘, 에, 마무리하면서 가는 모습이고, 힘들면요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요 솥단지는 다리가 세 개 있는 솥이라서요. 내가 무슨 일을 한다 그러면 도와주는 사람이 짠 하고 어, 나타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내가 도와달란 말 안 하면 어, 다른 상대들이 보기에는 어, 별로 어, 같이 안 해도 되나 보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좀 버겁다, 일이 좀 많다 그러면 어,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함께 나간다 그러면 직장에서는 내가 성과를 내는 모습이 있어요. 힘내세요. 자, 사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업은요, 요게 우물이잖아요. 우물은 좀 꾸준히 한우물 판다 이런 얘기처럼 나는 지금 하는 사업을 꾸준히 예, 하신다 그러면 요건 결과가 아, 이루어지는 모습이 있어요. 우리 왜 열심히 일하는데 성과가 없으면 힘들잖아요. 칠월에는 조금 아까 직장도 그렇고 연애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좀 약간 무탈한 큰 변화가 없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업적인 부분도요, 뭐 새로운 변화 이런 건 좋지 않아요. 그냥 하시던 것을 꾸준히 해 나가신다 그러면 예기치 않게 나에게 어떤 제안이 들어오잖아요. 이, 그 일을 해 나가다가 오는 제안들은 어, 나에게 좀 좋은 어, 결과, 아, 좋은 계기 요런 걸로 바뀔 수 있으니까요. 조금 지금 하는 일을 꾸준히 하시면서 어, 어, 예기치 않은 제안이 들어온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잡아도 어, 좋아요. 지금 하시는 일 잘하고 계신다라고 나오니까 어, 더운 여름에 예, 너무 어, 우리 그냥 무기력해 하지 마시고요. 힘들어도 어, 조금 부지런히 움직이신다 그러면 더 좋은 성과가 날 거예요. 자, 재물을 보니까요. 재물적인 부분에서는 뭔가 내가 기다리는 돈이 있어요. 어, 뭔가 기다리는 부분에서의 어떤 결과가 음, 나는 바라고 있는데 요게 조금 더딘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금 어, 내가 이게 돼야지 하는 일이 조금 내가 될 수 있는데 뭐 요런 어, 마음 때문에 좀 급해서 어, 아, 마음이 불편할 수 있는 모습인데요. 좀 기다리세요. 어, 기다려도, 기다리신다 그러면 내 답답함이 좀 이렇게 해소될 수 있어요. 그런데 금방, 어, 내가 원하는 딱 지금쯤 돼야 될 때 뭐가 딱 오는 건 아니고요. 좀 애를 태우다가 결과가, 어, 뭔가 재물적인 부분에서 결과가, 어, 들어오는 게 있으니까요. 급하시지 마시고 조금 천천히 여유 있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대인관계를 보니까요. 어, 나는 좀 인기가 있어요. 주변에 예, 조금 사람들도 많고요. 또 나름 음, 내가 어딜 가나 이렇게 눈에 띄기 때문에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은 있는데 그 사람들이 예, 나에게 도움이 되지는 않아요. 어, 요, 요 괘 자체가 산지박이라 그래서요. 뭔가 어, 인기 있, 있고요. 나를 알아보는 사람도 많고요. 어, 여기 이렇게 음, 뭔가 있어 보이지만 막상 그 사람들하고의 대인관계에서는 어, 얻어지는 건 어, 말로 앞에서 나한테 하는 것보다 말로써 밥 먹자 그러고 아, 어, 음, 존경스러워요. 아, 뭐, 어, 좋게 얘기를 하지만 뒤에서는 어, 말한 거에 대해서 조금 어, 성과는 그리고 어, 말만 뭐 립서비스처럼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말에 현혹돼서는 안 돼요. 사람 관계에서는요. 어, 좀 내가 이렇게 에, 아, 요 사람은 나에게 도움이 될지 아니면 그냥 립서비스 한 건지를 조금 보면서 대인관계를 하시는 게 좋아요. 만나는 사람 많고 모이는 사람이 있는데 득은 조금 약해요. 생각보다 사람 때문에 이럴 경우는 마음의 상처도 내가 당할 수 있는 모습이 있으니까 약간의 경계를 두고 어, 조금 어, 만나시는 게 에, 음, 좋을 수 있어요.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어, 누군가가 다가오는 사람이 참 달콤한 제안을 한다 그러면 그 고지고대로 다 들으시면 안 돼. 예, 도움이 안 되고 현혹시키는 말로서 다가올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대인관계에서는. 어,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조심하시고 하시던 일 그냥 꾸준히 하시면서 그리고 다니던 직장에서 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렇게 몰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 외에 아 나도 좀 음, 어딘가 투자해서 수익을 좀 보면 어떨까 요런 생각은 좋지 않아요. 칠월에 예, 만나는 인연들은 나에게 그닥 영향가 있지 않는 모습이니까 사람 조심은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음, 자, 칠월에 우리 닭띠분들 전반적인 걸 보면 여기 산이래요. 산은 뭐냐면 크게 예, 변동이 일어나지는 않아요. 그리고 요럴 때 어떤 변화를 주는 건 굉장히 신중하셔야 돼요. 변화가 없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는 칠월이기 때문에요. 산처럼 우리 산은 금방 어떻게 뭐 이동하거나 금방 산이 그냥 하루아침에 바뀌었다가 막 이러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선택하는 부분이라든가 어떤 관계적인 부분에서는 그동안 계속 알아왔던 분, 그리고 하던 일 계속 하는 것이 나에게 유리한 모습이에요. 새롭고 뭔가 어, 아주 음, 너무 그럴싸한 제안은 나에게 독이 될 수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다가 대인관계에서도 그런 달콤한 말을 하는 사람이 다가올 수 있다라고 보여져서요. 어, 칠월에는 좀 내 마음을 이렇게 좀 산처럼 아주 어, 변화 없이 좀 무덤덤하게 한결같은 모습으로 가신다 그러면 칠월에 큰 문제 없이 무탈하게 잘 보내실 수 있어요. 자, 행운의 색깔을 한번 볼게요. 행운의 색깔은 어, 약간 핑크에 가까운 보라색이거든요. 자, 요 핑크에 가까운 보라색을 좀 입고 기분 전환도 좀 하고요. 어, 요게 조금 달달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요 색은 보기만 해도 마음이 이렇게, 예, 아주 편안함을 주는 색깔이니까, 어, 칠월에는요. 한번 음, 내가 남자인데 어떻게 이런 색 입어요? 막 그래도요, 한 번쯤 과감하게 하신다 그러면 내가 큰 변화 없이도 내 마음에, 예, 이 변화가, 어, 어찌 보면은, 어, 이런 변화, 작게나마 변동을 뭐 액세서리든 어떤 소지품을 반, 바꾸는 요런 거에서 변화를 주시면 마음은 또 크게 요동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포인트로 한번 연한, 어, 보라색을 한번 이렇게 지녀보신다 그러면, 어, 칠월이 훨씬 더, 어, 이렇게 풍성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칠월도 파이팅 하세요.